15장 관련 문제에서는 현금 흐름을 따로 구하도록 하는 문제들은 거의 없다. 주어지는 경우가 흔하고 아니면 무성장 영구 투자의 경우라면 세후 영업이익 적용하면 된다. 이 정도 확인하시면 돼요. 그럼 중요한 건 뭘까요? 예, 이 투자안의 할인율, 가중평균자본비용을 어떻게 구할 거냐. 물론 이론적 측면의 내용들은 공부 다 끝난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통합 정리한다는 기분으로 가볍게 이해하시면 돼요. 그래서 책을 기준으로 하면 342페이지에 표에 정리가 돼 있는데 그거는 뭐 세세하게 보면 좋은 거긴 하지만 눈에 확 들어오질 않죠. 자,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들 오른쪽에 그림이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잘 정리해놨다면 그 그림만 가지고도 바로 이해 가능하니까 그 그림을 좀 활용을 해볼게요. 자, 통상 신규 투자 관련해서는 이제 대형 베타 정보가 주어진다 그랬잖아요. 그럼 대형 베타가 주어져 있을 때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최종 투자안의 가중평균 자본비용을 어떻게 구해낼 거냐. 자, 밑에서부터 보세요. 여러분들 필요하면 그 왼쪽에 있는 표 중간중간 좀 활용하셔도 돼요. 왼쪽 표에 보시면 표의 왼쪽 가중평균 개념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. 자, 그거는 바로 얘를 얘기하는 거예요. 뭐 투자한도 동일한 거다. 해당 투자안에 세후 타인자본비용과 자기자본비용을 자, 목표 자본구조대로 평균 내서 가중평균 자본비용 구해 사용하면 되는 거죠. 그다음 정의값은 똑같죠. 다 투자한 거에 맞는 걸 적용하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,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죠. 자, 왼쪽 페이지 표의 오른쪽 이 MM3명제, MM3명제가 뭐예요? 신규 투자안 거부율이잖아요. 그러니까 새로운 투자안 거부율 자본비용 구할 때 이 MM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셔도 된다. 아, 이건 언제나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선택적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보통은 이제 계산 문제 풀 땐 이게 훨씬 빨라요. 그래서 이따 문제 몇 개 풀어볼 건데 그냥 가능하면 얘로 해결하라. 그게 훨씬 더 계산이 간결하다. 자, 그렇다면 자, 요 가중평균 비용에 도달하기까지 자, 쭉 보실게요. 자, 우선 원천별 평균이 평균 낸다. 자, 우선 타인 자본비용 필요하죠? 근데 이건 투자 쪽에서도 마찬가지야. 이건 되게 다 주어진다 그랬잖아. 그래서 자, 타인 자본비용 주어지고 또 투자는 대개 이 목표 자본구조 다 주어져요. 그래서 목표 부채 비율도 주어지기 때문에 그건 자본비용 쪽 공부할 때도 얘기했지만 투자의 가중평균 자본비용 구할 때도 핵심은 이거야. 이 자기 자본비용 어떻게 구할 거냐. 그럼 이제 걔는 이렇게 쭉 거슬러 올라가면 돼요. 그럼 대형 베타 주어졌을 때 자기 자본비용 구하는 절차까지 공부 다 끝난 거잖아. 자, 대형 베타는 자, 우선 뭘 구하기 위한 자료야? 영업위험 베타 U죠. 대형 베타 주어주면 일단 하마도 모형 써서 베타 U를 구해라. 그 하마도 모형은 앞서도 비교 정리했지만 요거는 단순식을 좀 염두하고 있는 거예요. 뭐 무위험 부채 염두하고 있는 것이고, 만약 부채 베타가 있는 경우면 자, 그때는 부채 베타 포함된 요건 알아서 상황에 맞게 적용하셔야 돼요. 자, 무위험 부채면 요 단순식 요거 이용하시고, 무위험 부채일 때는 부채 베타 포함한 식을 이용해라. 그럼 베타 U 구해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?
주식 베타로 다시 전환해야 되죠. 자, 투자의 자본구조 반영해서 주식 베타로 전환한 다음에 그 SML 집어넣어주면 되잖아. 그럼 투자안에 영업위험 및 재무위험 다 반영해준 주식 베타 증권시장에 집어넣은 게 바로 뭐예요? 자기자본 비용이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거쳐서 자기자본 비용 구하고 나머지는 다 주어져 있으니까 자, 이제 원천별 비용끼리 평균 내서 투자안의 가중평균자본 비용 구해내면 되겠구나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, MM 공식을 쓰겠다면, 자, 그러면 MM에서는 항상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? 이 로 값이 필요해요. 로. 또 로는 뭐야? 영업위험 반영한 자본비용. 자, 그래서 CAPM 관점에서는 바로 베타 U를 증권시장선에 집어 넣어서 얻어지는 값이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보시면 베타 U 구해. 자, 그 베타 U를 어떻게? 바로 증권시장선에 집어넣어. 그럼 그게 뭐야? 로야. 그럼 로 얻어지고 나면 자, 한 방에 가중평균 자본비용 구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원천별 비용들 평균 내에서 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MM으로 하는 게 계산은 훨씬 간결한 거다. 자, 그러면 일단 그걸 잠깐 더 간단 연습을 해볼까요? 345페이지에 그 예제가 하나 있어요. 좀 빠르게 볼게요. 자, 신규 투자안 검토 중인데 신규 투자안과 영업위험이 같은 B기업, 곧 대형회사죠. 자, 대형 베타 2.2, 부채비율 자기자본 부채로 2. 이 투자 실행하려면 현재 시점 50억 투자해야 되고 투자 50억, 그다음에 매년 말 12억씩 영업이익을 영구히 번다. 바로 뭐야? 아까 무성장 영구 투자한 케이스예요. 자, 부채 이자 10%짜리 무위험 영구채, 시장포트 불이익 수익률 15%, 법인세율 40%. 그 다음에 자, 목표 자본구조라고 줬죠. 단 부채 대 자기자본이네요. S분의 B로 1이라고 줬네요. 그럼 어떻게 돼? 자, 총자산, 자, 부채 비율은 절반이 된다 그랬죠? 요 정도 확인하시면 돼. 그럼 빠르게 볼게요. 지금 대형 베타 2.2 주어졌죠. 그럼 해마다 모형 통해 어떻게 해라? 자, 베타 U를 구해내라. 그럼 대형 베타 거, 또 대형회사 자본구조 S분의 B2 집어넣으면, 자, 그거 성립시켜주는 베타 U 찾으면 되잖아요. 그럼 이 투자 안에 뭐가 확인된 거야? 영업 위험이 확인됐죠. 그럼 아까 원천별 평균이 평균 내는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, 자, 그러면 요거 바로 볼까요? 자, 아까 요 자기자본 비용 빼고 나면 나머지는 다 주어진다. 자, 우선 부채 이자율 10%죠? 부채 이자율 10%죠? 그 다음에 자, 법인세율 40%니까 세후 타인자본비용 6%. 뭐가 주어졌어? 자, 목표 자본구조. 반반씩이네요. 반반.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다 주어졌지? 요 자기자본 비용만 해결하면 되는데, 지금 대형 베타로부터 베타 U 얻어낸 후에 자기자본 비용 구하는 절차. 투자한 자본구조 반영해서 주식 베타 구에다가 SML에 집어넣어라. 자, 그러면 베타 U에다가 투자한 자본구조는 자기자본 부채비율 1이니까 요거 적용하면 이 투자한 주식 베타는 1.6이고, 증권시장선에다가 1.6 집어넣으면 얘가 자기자본 비용이에요. 전체 흐름 간단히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신경 쓰지 마세요. 이쪽은 이렇게 해야 될 이유는 없어요, 특별히. 자, 그 다음에 만약 MM 공식으로 하겠다. 그럼 베타 U 나왔잖아요. 그럼 바로 SML 집어넣어서 로를 구해라. 1이네요. 그럼 구할 게 없네. 베타 1짜리는 수익률 얼마야? 시장가 15% 이렇게 나오겠네. 그래서 베타 6 구하고 SML 통해 로 구하고, 자, 이제 마지막 MN 공식에 집어넣어. 자, 로 15%, 네, 1- 법인세율 V분의 B죠. 아까 V분의 B 2분의 1. 그럼 결과는 항상 똑같아요. 자, 원천별 비용끼리 평균 내서 구하든 MN 공식으로 하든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돼 있다. 그래서 이 흐름을 간단하게 정리해 두시고, 자, 그러면 자본비용 구했어. 최종 NPV 구해야 되죠. 자, NPV는 아까도 했지만 기대 현금 흐름을 투자 가중평균자본비용 얘를 할인율로 써서 NPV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불확실성 자본예산은 이런 형태의 문제가 흔히 출제가 된다. 그럼 무성장 영구 투자 아니면 아까 현금 흐름 뭐라고 그랬어요? 무성장 영구 기업과 마찬가지로 세후 영업이익만큼씩 매년 일정하게 영속적으로 벌게 돼 있기 때문에 마치 가중평균자본비용법 써서 자, 14장 자본구조론에서 기업가치를 구하듯이 투자가치 구하는 거야. 똑같잖아요. 세후 영업이익 가중비용 나눠서 같이 구하고 그 다음에 원금 차감해서 NPV 확인하시면 되죠. 그럼 아까 그 345페이지 예제 거기에 밑에 NPV 있어요. 그거 마저 볼까요? 그럼 이제 현금 흐름 정보가 필요하죠. 자, 현재 시점에서 50억 투자하고 그리고 어떻게 한다? 매년 말로 12억씩 영구히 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바로 무성장 영구 투자이죠. 그럼 세후 영업이익, 자, 12억에 1- 법인세율 40% 그리고 할인율 가중평균자본비용 12% 그리고 원금 차감하시면 되죠. 자, 세후 영업이익 가중평균자본비용 나눠서 현금 유입의 현가 구하면 되는 거고 거기서 원금 차감하시면 되죠. NPV 10억이군요.